실험에 필요한 재료를 준비합니다. 병뚜껑을 드라이버로 뚫어서 구멍을 만듭니다. 그 다음 뚫어놓은 구멍에 담배를 꽂습니다. 준비해둔 솜을 병뚜껑 크기에 맞게 접어서 안쪽에 넣어줍니다. 다음으로 페트병 측면에 드라이버로 구멍을 뚫어 만들어줍니다. 테이프로 뚫어놓은 구멍을 막아줍니다. 페트병에 물을 채워줍니다. 밖으로 나가서 미리 준비해둔 병뚜껑과 페트병을 결합시킵니다. 담배에 불을 붙이고 측면에 붙여놓은 테이프를 떼어냅니다. 잠시 담배가 다 태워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느린 배속으로 담배 연기의 유입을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트병 안에 물이 빠져나가면서 담배에 불이 붙습니다. 페트병 안이 미약하지만 조금씩 뿌얘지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빠른 결과를 위해 이번에는 빠른 배속으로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기를 잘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페트병 양쪽을 눌러서 연기의 유입을 도와줍니다. 그럼 실험 결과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병뚜껑을 열고 솜을 확인합니다. 얼핏 보기에도 솜이 까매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담배 한 개비로 인해 세포는 이렇게 까맣게 변할 수 있습니다. 달라진 솜의 색깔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